쉽게 믿기가 힘든 일, 잠시 많은 눈물이 필요한 일, 꼭 쥐고 있었던 우리의 행복과 아픔들을 내려놓는 일. 감사합니다. 난 몰랐잖아 너를 힘들게 했다는 게, 그런 것도 몰랐다는 게 도무지 난 용서가 안 돼. 아무것도 넌 모르잖아. 나를 차갑게 돌아서도 내일부터 볼 수 없어도 내 안에 넌 달라지는 게 없잖아.
감사합니다. <laughs> 아니, 해줄 수 없는 일 부탁하셔놓고 그렇게 기대기 있어요? <laughs> 감사합니다. 또 있으세요? 음악이 끝나기 전에.
되돌리고 싶어서 더는 눈물을 삼키지 못해서 내가 그대 손 꼭 잡지 못해서 난 몰래 울다가 원망도 한참을 하다가 난 네가 너무나 밉다 말하고 말하고 말해도 눈을 뜨면 그대 돌아오기.
감사합니다.
져요. 난 왜 이제 까맣게 잊은 채 행복하게 잘 지내 그대가 걱정되죠 아직도.
말씀하세요, 여러분. 이게 눈치 게임 같아가지고 딱 들리는 것들. 어, 저, 어, 언니 소개팅 해주신 우리 미경씨 동생분 얘기 <laughs> 일어나셨어. 혼자만 하는 사람.
혼자만 하는 사랑이 어쩌면 지루해질까. 네 못난 버릇들만 찾으려 했어도 다 하루라도 너의 곁에 있는 그녀가 나이기를 어느새 기도해.
감사합니다.